척추관절 근력운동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척추관절 주변 근육의 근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운동입니다. 운동을 하실 때에는 각각의 동작을 10에서 15회씩 하루 3, 4회 실시하시고 환자의 통증과 불편함의 상태에 따라 반드시 의료진의 안내를 받고 안전하게 시행하십시오. 크런치. 바닥에 누워 다리를 구부려 세우고 양 무릎을 붙인 상태에서 두 팔을 아래로 놓습니다. 등 윗부분이 바닥에서 주먹 한 개 정도 높이로 뜰 수 있도록 상체를 일으키며 양팔도 무릎에 닿기 전까지 함께 뻗어줍니다. 이때 시선은 약 45도 위를 향하도록 하며 하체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목을 당겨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 동작을 3에서 5초간 유지합니다. 숨을 들여 마시며 상복부 근육에 들어간 긴장감을 유지하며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5초간 휴식합니다. 하이퍼 익스텐션 슈퍼맨 운동 1. 바닥에 엎드려 누운 상태로 양팔은 차렷 자세로 놓습니다. 가슴 부분이 바닥에서 주먹 한 개 정도 높이로 뜰 수 있도록 상체를 일으켜줍니다. 이때 시선은 정면이 아닌 바닥을 향하도록 하며 하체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 동작을 3에서 5초간 유지합니다. 숨을 들여 마시며 척추 기립근에 들어간 긴장감을 유지하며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5초간 휴식합니다. 하이퍼 익스텐션 슈퍼맨 운동 2. 바닥에 엎드려 누운 상태로 양팔은 만세 자세로 뻗도록 합니다. 가슴 부분이 바닥에서 주먹 한 개 정도 높이로 뜰 수 있도록 상체를 일으켜줍니다. 이때 시선은 정면이 아닌 바닥을 향하도록 하며 하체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 동작을 3에서 5초간 유지합니다. 숨을 들여 마시며 척추 기립근에 들어간 긴장감을 유지하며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5초간 휴식합니다. 지금까지 척추관절 근력 향상과 통증, 불편감을 완화시키기 위한 재활운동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